네, 이제 또, 어, 비닐 작업하는 과정을 후반기 거를 또 보여드릴게요. 어, 아까, 어, 앞전 동영상은 저 옆에, 어, 필름 패드, 이 클립, 이 스-, 어, 스프링을 채우는 모습을까지 보여드렸어요. 근데 지금 모습은 이 앞에 이제 정문에 이 문을 달 거예요. 문을 달기 위해서 요 앞, 앞에까지 다 스프링을 채웠어요. 어, 깨끗하게. 네, 스프링을 다 채운 모습입니다. 그리고 밑에도 처음에는 급하니까 위에만 상단 부분만 스프링을 채워줬어요. 그리고 옆에, 어, 길이로, 어, 스프링을 다 채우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앞뒤로 이렇게 마구리에 스프링을 채워줬습니다. 이런 식으로 채워주고 있고요. 지금은 이제 뭐 하는 거냐면은 이 바람에 이래도 스프링을 채우고 뭐 개폐기에 비닐을 감아 돌려, 돌리고 다 했, 해도 바람이 불면은 들썩들썩해요. 그래서 이 필름으로 이 밴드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이 칸에, 어, 다섯 칸 이제 일주기이기 때문에 조금 촘촘히 했어요. 저희는 어, 다섯 칸에 하나씩 이래, 이런 식으로 밴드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 아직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. 끈을 이용해서, 어, 넘겨주, 상하 이 인 일 조가 돼서 저런 식으로 끈을 넘겨줘 갖고, 어, 필름을 넘기고 이래서 같이 양쪽에서 묶어 나오는 거죠. 여기 보시면
ก้อนใหญ่ๆ
이 고리, 말뚝 고리 있죠? 이 고리에다가 다 이렇게 묶었어요. 일일이. 이, 이게 이것도 노후가 되면 녹이 나갖고 꼭다리가 잘 떨어져요. 그래서 요번에는 이것도 녹나서 떨어진 거는 교체를 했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밴드 처리까지 해주는 거를, 어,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